Risk comes from not knowing what you're doing. 코리아스탁.
네, 안녕하십니까. 코리아스탁 김영신입니다. 코리아스탁에서 추천드리는 급등 종목 받아보실 분들은 영상 밑에 보이시는 010-4491-4344로 숫자 7번을 문자로 넣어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최근에 진단키트, 코로나19 진단키트, 자가진단키트에 대한 내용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울시장의 식약처의 신속 자가진단키트 사용 승인 촉구, 이런 내용들이 좀 나와 있는 거죠. 그래서 미국, 영국 활용하는 자가진단키트 우리도 상생 방역에 활용해야 된다고 얘기를 했고요. 주말까지 업종별 규제 완화 매뉴얼을 만들어서 중대본과 협의하고 중앙정부 공감 기대, 영업 제한 완화하되 방역수칙 위반 업체에 대해서 원 스트라이크 아웃제를 실시하겠다는 내용도 나와 있습니다. 이런 것처럼 최근에 서울시에서 상생 방역 나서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가진단 키트 도입, 이런 내용들이 좀 많이 나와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그래서 국내 이러한 최근에 진단키트 업체들이 또 상승이 또 나오는 이유가 최근에 국내 코로나 확진자 수가 다시 증가세를 보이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러한 상승세가 뚜렷하기 때문에 이 키트 업체들의 그동안의 가격 조정을 좀 마무리하고 재차 반등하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관련된 종목들을 좀 살펴보면은 뭐 진매트릭스 이런 종목이 있을 것 같고요. 휴마시스, 엑세스바이오, 미코바이오메드, 그리고 DNA 링크, 바디텍메드, 랩지노믹스, 수젠텍, 바이오니아, 앤디포스 이런 종목이 있습니다. 이거 이외에도 이제 씨젠이라는 종목도 당연히 관심을 가지셔야 되겠죠. 그래서 이 중에서 한 3개 종목만 픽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씨젠 같은 경우에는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상승 추세는 잡지를 못했습니다. 하지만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상승 추세를 잡아가는 그런 모습이고요. 최근에 이제 외국인들의 수급 유입이 서서히 유입되는 모습들이 이제 포착이 되고 있다는 거죠. 하지만 간헐적으로 들어오고 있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쨌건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 유입된다라고 먼저 좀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주목을 해야 되는 종목은 바디텍메드입니다. 이 바디텍메드 상당히 좋은 회사죠. 전일 대비해서 무려 10%나 올랐는데요. 중장기적 관점에서 보았을 때는 상승 반전의 기회가 아닙니다만은 이 상승 추세가 현재로서 단기적으로 이어지고 있다고 말씀드리고, 최근 일주일간의 외국인과 기관들의 수급 현상을 봤을 때는 상방향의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바디텍메드가 주목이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마지막으로 수젠텍을 보겠습니다. 수젠텍 같은 경우에도 진단키트 종목으로서 상당히 강한 시세 흐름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역시 모든 진단키트들이 단기적으로 추세를 잡았습니다만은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상승 추세를 반중 구간으로 전환시키지는 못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과정에서 수젠텍 같은 경우는 외국인들의 수급이 유입되면서 주가가 단기 이제 반등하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죠. 그래서 진단키트 관련해서는 씨젠, 그리고 이 바디텍메드, 그 다음에 수젠텍을 보셔야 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중에서 좀 더 이제 관심이 가는 것은 바로 씨젠입니다. 이 씨젠에 대해서 관심을 갖는 이유는 첫 번째는 이제 유럽과 브라질에서 다시 확진자가 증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씨젠이 다시 한번 더 주목을 받는 거고요. 현재 가격은 대단히 저평가에 됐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고점 대비해서 충분히 가격 조정이 나왔기 때문에 충분히 가격 메리트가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현재 지금 재차 확진자 수가 나오는 상태에서 씨젠이 또 주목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그리고 씨젠이 지금 나흘째 32% 급등을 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주주가치 제고를 위한 무상증자입니다. 이 무상증자 1대1 무상증자를 진행함으로 인해서 지금 기업가치를 조금 더 높이는, 즉 주주가치 제고를 하는 무상증자가 진행이 되었다는 측면에서 씨젠이 시장에서 관심을 받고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좀 확정된 사항은 아닙니다만은 자사주 매입에 의해서 코스피 이전 상장 기대감이 가세화되고 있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씨젠의 경영지원 총괄 부사장은 실제로 이 주주 환원 정책을 강화하겠다고 얘기를 했고, 또 전일에 김정용 씨젠 CFO 전무는 한 매체와 인터뷰에서 주주가치 제고의 일환으로서 코스피 이전 상장을 위한 외부 전문가 컨설팅을 올해 하반기 중 실시할 것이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씨젠은 현재로서는 다양한 이벤트가 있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무상증자를 발표한 상황에서 주가가 이제 하방으로 빠질 이유는 없는 것 같습니다. 저평가되어 있고 주주가치 제고하는 무상증자 발표를 했고, 또 언제 진행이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코스피 이전 상장에 대해서 진행을 한다는 그런 기대감이 살아있기 때문에 씨젠의 주가는 어느 정도 가격 회복이 있을 것으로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긍정적으로 좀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어쨌건 최근에 시장에서 센티멘탈 관심도가 집중이 되고 있는 진단키트 관련된 종목들에 대해서 관심을 좀 가지셔야 된다고 더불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코로나 4차 유행, 무상증자 효과 이런 부분에서 씨젠 주목하자고 다시 한번 더 강조를 드리고요.
현재 지금 굉장히 진단키트 기업들이 많이 있습니다만은 이 중에서 제가 오늘은 탑3 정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바디텍메드, 수젠텍, 강조드렸던 씨젠 요 세 종목에 대해서 좀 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의 또 성공 투자를 또 기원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코리아스탁에서 추천드리는 급등 종목을 받아보실 분들은 영상 밑에 보이시는 010-4491-4344로 숫자 7번을 문자로 넣어주시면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